강하게 내리쬐는 뙤약볕을 피하고 싶다면 양산은 외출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양산 많이 쓰고 다니세요?
예, 저는 많이 쓰고 다녀요.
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?
제가 눈이 좀 안 좋아서 눈부심도 많이 가려주고 선크림 바르면 너무 덥잖아요. 근데 조금만 발라도 양산 쓰면 또 이렇게 가려주니까 그것도 너무 좋고 일단 제일 좋은 건 덜 따가우니까.
양산은 체감온도를 낮춰주고 그 폭만큼 다른 사람들과의 거리두기도 가능하게 합니다. 이런 장점 때문에 대구시는 시내 곳곳에 양심 양산 1000개를 비치하고 누구나 빌려 쓸 수 있게 했습니다. 유통가에서는 남성용 양산이 시판될 만큼 사회적인 관심은 뜨거운데 정작 양산에 대한 남성들의 반응은 미지근합니다.
많이 본 적이 없어서 약간 저거요. 신기할 것 같아요. 예.
본인한테 양산 쓰라고 주면 어떨 것 같아요?
그냥 지금처럼 밀짚 모자 같은 거 쓸 것 같아요. 예. 불편하고 들고 다니기 그래서 잘 안 쓸 것 같아요.
들고 다니기 귀찮을 뿐이지 양산을 선물로 받는다면 쓰고 다닐 수 있다는 남성도 있었습니다.
여자들은 뭐 가방이나 그런 걸 들고 다니는데도 남자들은 잘 안 들고 다니는 것처럼 들고 다니는 게 귀찮아서 굳이 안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저는 아무래도 더위를 많이 타다 보니까 더위 피하려고 해도 그런 거에서 쓰고 다닐 것 같아요.
남구는 구청 본청과 13개 동행정복지센터에 양심양산 300여 개를 비치하면서 양산쓰기 운동에 동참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 운동에 남성들을 끌어들이는 것은 숙제로 남았습니다.
남자들의 그 양산 쓰기 인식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 남구에서는 올여름 폭염을 대비해서 이제 남녀노소 누구나 양산을 잘 쓸 수 있도록 구민분들을 상대로 양산 쓰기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
거리에서 여러 남성들을 만나봤는데 대부분 양산을 불편한 존재, 귀찮은 존재쯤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반면에 여성들은 그 불편함보다 양산을 쓸 때 좋은 점이 더 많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대구뉴스 천혜열입니다.